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 민감하고 속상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바로 사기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 여자친구의 연락, 그리고 금전 요구. 어느 의뢰인분님께서 전에 만나던 여자친구로부터 연락을 받았다고 하셨어요. 다시 만나자며 다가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금전적인 요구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상황이 힘들다, 몇백만 원만 빌려달라는 식으로요. 물론 당시에는 믿고 도와주셨겠죠. 그런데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알고 보니 결혼까지 한 상태. 문제는 그분이 알아보니 상대방이 이미 결혼한 상태였다는 것. 게다가 멀티프로필로 자신을 속이고 있었다고 하네요. 이런 경우라면 단순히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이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이 모든 게 계획적인 행동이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증거자료는 충분히 모아두셨나요? 다행히도 의뢰인님은 계좌 이체 내역과 카톡 대화 내용을 모두 보관해 두셨다고 해요. 이런 증거들은 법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이 돈을 빌려 갚겠다고 약속한 내용이 있다면 이는 민사소송뿐만 아니라 형사상 사기죄를 적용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고소 및 민사소송 어떻게 해야 할까? 사기죄 고소. 금전적인 요구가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었다는 점을 증명할 수 있다면 사기죄로 고소가 가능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처음부터 갚을 의사가 없었다는 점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해요. 민사소송 진행. 형사고소와 별개로 민사소송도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재산이나 소득을 조사해 압류 등의 강제집행을 통해 피해금을 돌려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에 처하셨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누구라도 믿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앞으로는 금전적인 문제에 더 신중해지셔야 해요. 그리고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